운명인가요? <laughs>
지분이 좀 있으신 거잖아요.
뭐 조금 있겠죠. <laughs> 많이 도와주세요.
엉덩이가 무거운 스타일?
혹시 남편분이랑 겸상을 하시나요?
가끔 합니다.
배용준 씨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므브스뉴스의 대표 꼰대 엠씨 케이디입니다.
모비스의 통통 튀는 젊음을 맡고 있는 엠씨 영입니다. 누구세요?
<laughs> 저 케이디예요.
심경의 변화가 있으셨나요?
아, 므브스뉴스 구독자들이 많이 안 늘고 있어가지고 삭발 투쟁하려고 머리를 확 밀어버렸어요.
아, 아, 그럴 거면 다 밀지.
네.
힙해요, 근데. 힙 약간 빅뱅 태양?
아, 그래요? 네, 네. 요즘 유행하는 머리예요.
그래요?
네. 흑백 머리사라고 네, 맛있는 헤어스타일. 네.
어,
이 방송 이후로 이 머리 스타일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겁니다.
과연.
<laughs> 벌써 한 해가 이제 다 갔어요.
시간이 너무 빨라요.
그쵸?
의미 있는 날이 많더라고요. 일단 제 생일도 있고.
<laughs> 아, 어, 나 아는 거 하나 있어요.
뭔데요?
십일월 하면은 빼빼로데이 아니에요?
아, 아세요?
어, 알지. 에이.
<laughs> 받으셨어요?
엄청 받았지.
언제, 언제?
뭐 빼빼로 질려가지고 먹지를 않아요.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랬던 걸로 합시다.
한때 너무 받아.
십일월 십일일이 빼빼로데이라고 다들 알고 계신데 사실은 농업인의 날이래요.
어, 맞아. 가래떡에 초콜릿 발라 먹으면 어.
아우, 그건 좀.
아, 그건 아니야? 아, 그게 있다. 수능. 어, 수능 보잖아요.
수능 케이디 이십 년 전에 봤던 거, 그때는 그 언수회였나요?
어, 수능 세대죠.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기억 안 나죠?
<laughs>
<laughs> 올해 수능이 또 십일월 십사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마침 또 제 생일이랑 같은 날이더라고요.
아, 아 진짜.
<laughs> 이런 우연의 일치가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렇구나. 그러면은 올해 이제 수험생들 화이팅입니다.
말 돌리지 마세요.
수험생 자녀 두신 우리 임직원분들도 많으실 텐데 고생 많으십니다. 네, 여러분 잘 응원합니다.
네, 우리 현대모비스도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번 달에도 또 우리 현대모비스에 어떤 또 멋진 소식들이 있는지 헤드라인 뉴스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 센 소식들이 많은 것 같은데.
궁금한 게 많은데 댄스건데?
첫 번째 소식은요, 우리 현대모비스가 세계 오 대 모터쇼인 이천이십사 파리 모터쇼에 최초로 참가했다는 소식입니다. 모비스가 드디어 파리까지 진출을 했는데요. 여기서 현대모비스가 이 프라이빗 부스를 운영하면서 유럽 완성차 고객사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현지 맞춤형 영업 전략으로 유럽 시장에서 최근에 지속적인 성과를 내고 있거든요. 올해도 하반기 영업을 집중적으로 강화해서 수주 목표 달성에 박차를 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파리뿐만 아닙니다. 국내에도 이 대한민국 미래 모빌리티 엑스포가 개최되었고 우리 현대모비스가 참가했다는 소식입니다. 올해로 팔 회째를 맞는 디파 이공이사는 대한민국 최대 모빌리티 통합 전시회인데요. 이곳에서 현대모비스는 이코너 시스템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라이팅 시스템이 장착된 모비온을 시연하면서 전동화 시대의 모빌리티 생태계를 이끌어가는 모비스의 움직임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우리 현대모비스가 유럽 차협회에서 아시아 부품업체 최초로 사이버 보안 인증을 획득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협회 인증은 유럽에서 부품을 수주할 때 필수 조건이 될 만큼 공신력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실제로 유럽 완성차 고객사들이 현대모비스의 선제적 대응에 큰 관심을 보였다고 해요. 이 앞으로 현대모비스는 유럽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의 법규와 표준에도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역량을 끌어올릴 방침이라고 합니다.
네, 현대모비스의 가족 초청 행사가 의왕연구소 그리고 마북연구소에서 진행됐다는 소식입니다. 구월 이십팔일에는 패밀리데이라는 이름으로 의왕연구소에서 열렸고요. 시월 십구일에는 마북연구소에서 마실 행사 일환으로 가족 초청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가을 소풍이라는 컨셉으로 회사 탐방 그리고 가족 레크리에이션 등이 진행됐는데 정말 다채롭게 즐거운 시간이었다고 하네요.
다음 소식은요, 우리 마북 연구소에서 스트리트 마북 파이터가 진행됐다는 소식입니다. 우리 연구원들의 댄스 본능을 일깨워서 우열을 가리는 자리였는데 개인 부문에서 총 다섯 명이 마북 연구소를 대표하는 춤꾼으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와, <laughs> 이야.
여기서 시상만 하고 끝내기는 아쉽잖아요. 글로벌 댄서 아이키가 이끄는 댄싱 크루 훅과 댄스 배틀을 같이 하면서 또 재밌는 무대를 마북연구소에서 선보였다고 해요. 계속해서 재밌고 유익한 행사로 여러분들 찾아뵐 예정이라고 하니까 마북연구소 연구원분들 어, 그리고 모비스 임직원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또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와, 마북에는 진짜 재밌는 행사들이 많이 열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오늘 므브스 뉴스에 또 대단한 분들이 오셨거든요.
오늘은 또 어떤 분들일까요?
오늘 똑똑함의 끝판왕. 그래서 저희 정신 안 차리고 하면은 이분들한테 말릴 수도 있어. 예, 잡아먹혀.
잡아먹히겠네.
대단한 게스트분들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므브스 뉴스 인터뷰 게스트는요, 학문의 정점을 찍으신 분들, 현대모비스의 woman scientist 두 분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후!
안녕하세요. 주행 시스템 설계 이 팀의 이수민 책임입니다.
구동제어 개발팀 김은경 책임연구원입니다.
Woman scientist.
분위기가 달라요.
그쵸.
공기가 달라.
예. 어, 제가 얘기했잖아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고.
그니까요. <laughs> 두뇌 풀가동.
그러니까요. 각자 하시는 일들 간단하게만 좀 먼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저는 주행 시스템 설계 이 팀에서 전방 레이더, 레이더를 자동차에 양산 적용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구동제어 개발팀에서 자동차에 들어가는 인버터의 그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또 박사님들이세요.
오, 진짜요.
예, 예. 아, 여성 박사님들을 이제 만나뵐 기회가 우리 모비스 내에서도 사실 좀 흔치가 않거든요.
진짜 많이 안 계세요.
모비스에는 언제 들어오신 거세요?
올해 십오 년 차입니다.
오!
<laughs> 아주 아주 오래됐습니다.
십오 년 차요.
<laughs> 박사학위를 받고 나서 바로 모비스로 들어오신 건가요?
칠, 칠 년 차예요.
아, 전 박사 학위를 받고 이제 포닥이라는 곳을 좀 근무를 하면서 기업체로는 여기 모비스가 처음입니다.
네. 아하.
포닥은 어떤 거예요?
이제 박사 후 과정이라고도 하고요. 이제 박사를 마친 후에 자기의 실전 업무를 쌓는 어떤 단기적인 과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포스트
아, 그,
예, 포스트 닥터를 줄여서 포닥이라고 합니다.
닥터 이런 건가요? 음.
아, 그럼 김은경 박사님도 박사학위 받으시고 바로 모비스가 첫 직장이신 건가요, 그러면?
원래 학사학위 받고 다른 곳에서 사 년 정도 일을 했었고, 그때는 이제 하드웨어 관련 업무 했었고, 박사 졸업하고 소프트웨어로 이제 바뀐 거죠.
하드웨어. 네.
학생들 가르친다든지 이런 거는 별로 관심이 없으셨던 거예요?
저는 관심이 많았습니다.
아,
<laughs> 네네.
오, 어.
진짜요? 근데 왜 이제 교수의 길을 포기하고 모비스로 오신 거예요?
운명인가요?
아.
<laughs> 학교나 이런 거하고는 또 다른 매력이 있어서 여기에 집중을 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인생이 여기까지 흘러오게 된 것 같습니다.
학기 과정 중에 시간 강사를 해가지고 생계형처럼 꾸준하게 했었는데 학생들 가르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아, 교수님들이 고생이 많으시구나.
교수님들의 애환을 이제 간접 체험을 하고.
아, 빠른 포기를 하셨네요. <laughs> 박사 과정 자체에 들어가는 돈도 만만치 않았을 것 같아요.
한국은 과제 베이스로 박사과정 자체가 진행이 되고 또 장학금 제도도 잘 마련이 돼 있어서 엄청 어렵고 그런 건 아니지만 풍족하진 않죠.
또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지 않나요?
열심히 해야죠.
아.
이 박사님은 심지어 해외였으니까 그 비용이 더 커졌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어, 그렇네.
졸업한 그 시즌쯤에 아이엠에프가 터졌어요, 한국에. 미국도 준비하고 일본도 준비를 했는데 일본에서는 장학금을 받게 됐어요. 일본으로 간 가장 큰 이유가 경제적인 게 맞습니다.
뭐 기숙사나 뭐 이런 것도 다 지원이 되고 했던 거예요?
어, 아니요. 학비와 그다음에 생활비 장학금.
헉, 생활비까지 똑똑하면은 <laughs> 돈이 굴러 들어오네요.
네. 네, 네. 그렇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똑똑해야 됩니다.
두 분은 언제부터 똑똑하셨어요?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전교 일 등 하고 막 이러셨는지.
아니요, 그러지 않았고
저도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
네. 어렸을 때 꿈이 있으셨어요?
사실 기억이 나진 않는데 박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절대로, 절대 공부하는 쪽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네. 저는 지금도 제가 공부하는데 소질이 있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진짜요?
배우는 게 다른 사람보다 되게 느리거든요. 그 대신 엉덩이가 무거운 스타일?
그게 소질이에요.
예, 예.
그것도 재능입니다.
아, 이렇게 띄워주시니까.
빨리 이해하고 그랬으면 박사 공부 안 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난 실제로 몸무게 재면 무거울 텐데.
질량 말고.
<laughs> 학석박의 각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정확히?
학사는 전기공학이고 석박도 똑같은데 과 이름이 <laughs> 전자전기공학과여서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전... 전공을 완전 살려서 지금 전동화 업무를 하고 계시는 거네요, 그러면.
그러네요. 운이 좋게.
아, 운이 좋다니요. <laughs> 겸손하시네. 우리 이수민 박사님은 전공이 어떻게 되시는 거세요?
지금 하고 있는 업무하고 전공이 아주 다릅니다.
어, 아주 달라요?
너무. <laughs> 네.
네.
오.
학부는 이제 고분자공학 쪽을 했고요. 박사를 하면서 나노소재, 입사도 재료연구팀으로 했습니다. 지금 있는 이제 자율주행 레이더 분야는 오 년 전부터 업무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으로 넘어오셨어요? 오, 이게 가능한가요?
모비스니까 가능하지 않을까요? <laughs>
오, 네, 네, 네.
아.
아, 이 과정이 좀 궁금한데요?
나노소재 중에서도 카본 나노튜브 그쪽을 하다가 모비스에 입사해서 전자파 차폐제, 뭐 전자파 쉴드제, 전자파 투과제 이런 것들을 개발을 했어요. 전자파 흡수제에 관해서 그게 레이더에 양산 적용을 했습니다.
네.
연관성이 있었구나.
네네. 또 운이 좋게도 이제 그걸 개발하면 장영실상도 받게 되고,
우와.
장영실상이요?
오.
장영실상은 어떤 거예요? 이름만 들어도 되게 멋있는데.
저뿐만 아니라 저희 모비스에는 받으신 분들이 꽤 있으신 걸로 알고 있고요. 기술을 개발해서 이게 양산 적용이 된 것에 관해서 상을 주는 겁니다.
야, 장영실상 수상자셨구나.
대단하십니다.
어.
따봉, 따봉.
아, 운이 좋았습니다.
겸손하시네요.
그러니까 너무 겸손하셔.
이제 운이 좋았습니다, 금지.
어, 어, 어.
아.
<laughs> 지금은 만족하시나요?
네, 제가 지금 설계 업무를 맡은 지 한 오 년쯤 되었는데요. 이브이쓰리의 양산에도 이제 칠월 달에 적용을 해서 성공을
네. 우와.
오,
해서 좀 뜻깊은 한 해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야.
이브이쓰리의 자율주행 레이더를 양산시킨 분이십니다. 또 전기차 하면은 우리 김은경 박사님이 또 굴러다니는 이제 현대기아차 전기차들의 지분이 좀 있으신 거잖아요, 다.
뭐 조금 있겠죠. <laughs>
<laughs> 박사라는 이제 타이틀을 이제 보유하고 계시다 보니까 업무를 하시면서 부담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럴까요? 박사인 거를 많이 모르고 계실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왜냐하면 이제 모비스 같은 경우는 학사든 석사든 박사든 상관없이 자기 주어진 업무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퍼포먼스를 내는 거지, 석사기 때문에 이만큼의 어떤 불이익이 있고 전혀 이런 건 없거든요.
그
네,
음, 음, 그렇죠. 없죠, 없죠.
맞죠.
모비스가 그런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 분야에서 있는 어떤 경력을 더 중요시하고 업무의 어떤 성과를 중요시하지 자기 학력 베이스를 가지고 뭔가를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또, 또 이해가 되는 게 우리 박사님들 계신 곳에 이미 박사님들이 <laughs> 많이 계세요.
아, 맞습니다.
주변에.
네, 많이
<laughs> 주변에 박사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없을 것 같기는 해.
맞네.
어, 들어보니까.
너도 나도 다 박사.
예, 예.
공대에서도 이제 여학생 비율이 높지 않잖아요. 또 자동차 업계는 이런 여성 박사가 더 희귀해요.
저 오늘 좋았거든요. 이수민 박사님 처음 저도 뵀으니까 저희 쪽에 한 분 계시나? 잘 못 본 것 같아요.
박사 시절만 봐도 이제 비율로 보면은 이제 남자분들이 훨씬 더 많고.
한 십 퍼센트였던 것 같아요, 여자분들. 이 졸업할 때는 다 없-, 없어지셨어요.
맞아요.
<laughs> 전과 하시고 그래서 다 없어지고 한 이십, 삼십 퍼센트만 졸업하는 것 같았어요.
얼마나 완전 희귀하신 분들인데요.
진짜.
오늘 너무 띄워주시는데, 그죠? <laughs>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그러네요. 그냥 희귀한 거죠.
그냥
<laughs>
여성 과학자분들이 계속해서 늘어나야 되는데 그 길을 지금 이제 닦고 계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잘 닦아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입사를 꿈꾸는 여성 인재들이 계시거든요. 모비스에 이렇게 훌륭하신 여성 박사님들 계세요. 내가 똑똑하다! 오세요. 저희가 오늘 박사 특집이어가지고 이제 또 예, 소품도 이렇게 좀 준비를 했는데
소품을 준비했어요. 네. 이게 박사모죠?
너무 소품 같은데요. 누가 봐도 소품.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이게 학사와 석사, 박사모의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혹시 어떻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요즘은 학교별로도 좀 차이가 있고요. 저 술의 색깔이나 뭐 이런 것에 차이가 있습니다.
아니, 혹시 박사모 가지고 계세요, 집에?
아니죠, 빌리죠.
아, 빌려서 하는구나.
가운도 빌리고
아.
아,
그거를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죠.
박사 학위를 받는 과정 어떠셨어요?
석박 통합을 해가지고 박사보다도 길었는데 좀 해보고 싶은 게 좀 명확하긴 해가지고 그런 점은 좋았는데 결과를 내야 된다는 게 힘든 부분이 있었죠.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잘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오, 그래요?
오.
다시 돌아가도 똑같이 선택을 하겠다.
네, 할 것 같아요.
오, 진짜요? 어.
오.
김은경 박사님 또 육아하시면서
박사 과정을 들어가면서 결혼도 하고 뭐 임신하고 출산하고 육아도 하고 이렇게 해서
어, 너무 정신없으셨을 것 같은데?
전적으로 도와주시는 분들을 곳곳에 <laughs> 많이 배치를 했고
아, 남편분이 외조를 이렇게 잘 해주셨나요?
그때는 왜 이렇게 안 도와주냐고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많이 도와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남편분께 감사의 메시지를 보낸다고 하면.
너무 고마웠고 앞으로도 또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laughs> 혹시 남편분도 박사님이세요?
석사, 석사.
혹시 남편분이랑 겸상을 하시나요?
가끔 합니다.
가끔, 가끔, 가끔. 우리 이수민 박사님은 일본 가서 박사 과정을 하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일본 유학을 갔었을 때는 지금처럼 뭐 한류 이런 게 없고 뭐 한국과 북한을 구별 못하는 그 정도로 많이 알려지지 않았을 때 한국 하면은 못 사는 나라 뭐 이렇게 무시당할 때 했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조금 힘든 면이 있었습니다.
진짜요? 아, 서러워. 진짜요?
그러니까 배용준 겨울연가 나오기 한참 이전에 이제 유학생활을 하신 거죠.
아,
겨울연가 나오기 한참 이전은 아니고 바로 직전이었기 때문에 겨울연가 나오고 일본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서 의식이 많이 바뀌고 한국 사람을 대하는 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걸 저는 체험을
아,
어.
하고 왔기 때문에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지만 배용준 씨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겨울연가 배용준님 덕을 보셨네요.
<laughs> 네네.
예. 공부를 좀 더 할까? 취업을 할까? 고민의 기로에 있으신 분들한테 혹시 해주실 말씀 있으세요?
때마다 인생에서 할 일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뒤로 하고 그 공부를 하겠다는 선택이 쉽진 않은 것 같은데 내가 좋아하는, 내가 하고 싶은 걸 공부하는 데에 투자했다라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선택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대신에 포기하지 말고.
중간에 포기하는 분들도 종종 있나요?
네, 저도 주변에서 몇 분 보긴 했었어요.
동일한 의견인데요. 석사는 한 이 년이면 보통 대부분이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맞출 수 있거든요. 네. 결승점이 눈에 보이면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박사는 그게 기한이 없어요. 약간 마라톤 같은 느낌? 가는 도중에 포기를 많이 한 사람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뭔가 인생에서 자기가 포기를 하고 이걸 얻어야 되거든요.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단기간에 끝나는 프로젝트는 절대 아니고 장기간으로 보셔야 되고 지금 해야 될 무언가를 포기하시고 이 길을 가셔야 된다.
다 가질 수는 없고, 예, 예, 음, 음.
기회비용이 발생한다.
박사님들 모시고 여러 가지 얘기들 좀 많이 했는데 선물 드리고 싶어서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오늘은 박사님 특집으로 무브스 인터뷰 진행했는데 다음 사진 중에 박사님이 아닌 분은 누구일까요?
네. 네. 와, 어렵네.
<laughs> 어렵네.
오, 정답은요?
정답은 사 번
사 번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와, 어떻게 하셨어요?
오, 예.
그 술 색깔이 다를 거라고 하셨는데 저분은 같잖아요.
아, 오.
아, 와, 되게 예리한 추리를 하셨네요.
진짜, 오, 그렇네요.
저분 근데 진짜 유명한 박사님.
네.
이 박, 예, 트로트. 예.
아, 아 그래요?
<laughs> 오늘, 아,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네네네네네. 마지막으로 좀 그 촬영 어떠셨는지 소감 한번 듣고 싶습니다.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고 왔는데 아, 너무 재밌게 이야기를 듣고 풀어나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사 학위 때 얘기를 이렇게 <laughs> 오랫동안 해본 적이 누구랑 음. 없는데 옛날 생각도 하게 되고 모비스를 지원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동기부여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이제 박차를 가해서 정말 좋은 성과들 많이 나올 수 있게 되기를 어, 저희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므브스 뉴스 인터뷰로 어, 아주 귀한 어, 여성 박사님들 두 분 모시고 이제 얘기를 나눠봤는데 미흡해 보이면 안 되니까 긴장을 많이 했는데 어, 이제 좀 긴장이 풀리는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을 위한 마지막 또 퀴즈 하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우리 척척 박사 특집으로 진행했잖아요. 모비스 김은경 박사님 그리고 이수민 박사님 방문해 주셨는데요. 그 두 분은 어떤 분야에서 박사님이실까요? 일 번 나노소재 박사, 이 번 컴퓨터 공학 박사, 삼 번 전자전기 공학 박사, 사 번 시스템 공학 박사.
정답이 두 개가 있어요, 그죠?
네, 두 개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네네. 우리 두 박... 자, 이제 저희는 인사드릴 시간인데요. 다음 달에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